새벽입니다. 이 아침에 주님께 올려드릴 찬송은 520장입니다. 520장. 찬송가 520장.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말씀 전하세. 520장. 찬송가 520장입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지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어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
눈치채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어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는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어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복음은, 우리 주님은 누구든지 손이 없는 자도 눈이 없는 자도 가난한 자도 부한 자도 배우지 못한 자도 배운 자도 지혜를 주고 능력을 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시겠다. 누구나 다 와라. 너희는 이 가서 복음을 전하라.
우리 합심하여 기도할 것은 오늘 전도의 날입니다. 오늘 우리 전도팀들이 나갈 때 열심히 복음 전하고 그리고 준비되고 예비한 사람들, 하나님 평안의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붙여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12일, 13일 우리 전도 주일에 탈북자 선교회 전도 주일에 우리가 힘써 전할 수 있도록 우리 많은 사람들이 와서 북한의 실상을 알고 또 북한의 우리의 조국의 우리 민족의 마음에 품을 수 있도록, 북한 정권은 우리 민족끼리 이야기하지만 공산당들이 지배하는 우리 민족이고, 우리는 우리 민족을 생각하는 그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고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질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합심하여 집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우리 세 번째 기도할 것은 우리 한국을 위하여 참 한국이 혼란스럽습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이 잘할 수 있도록 자기 정권이 아니라 자기 나눠먹기 시기가 아니라 정말 백성을 사랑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부정선거가 모두 드러나는 역사가 있기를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왔을 기회를 주셨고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과 아버지 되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셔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제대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순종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함께 아버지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모든 그 마음으로 아버지 할 수 있는 그런 임할 수 있도록 하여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이 열매를 맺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감사하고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나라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 부정선거가 모두 드러나게 하시고, 어둠 빛이 오면은 어둠이 다 사라지듯이 아버지 하나님의 거짓과 속이는 것과 악한 것들이 모두 드러나서 백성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기도하고 원하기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오늘은 전도주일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열심히 전도하게 하시고 복음 전하는데 힘쓰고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비옵고 원하옵나이다.
주의 종이 다하여 아버지 모든 살려줄 수 있사오니 악한 사단 마귀의 쫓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나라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부흥의 역사가, 성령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힘써 예수님을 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충성스러운 믿음의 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래서 아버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를 지키게 하시고 마지막에 아버지 하나님 지키게 하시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12, 13일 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탈북자 아버지 하나님이여 간증 집회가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많은 많은 사람들이 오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민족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저 악한 정권들이 물러나는, 물러서는 아버지 무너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보시는 강사 목사님에게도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영광 존귀 찬양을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빌옵고 원하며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 찬송드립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늘 문을 열고 응답하여 주셔서 내 영혼이 살고 교회가 살고 주의 종들이 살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라와 민족이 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에스라입니다. 에스라 7장 6절서부터 11절, 에스라 7장 6절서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에스라는 719페이지입니다. 구약 719페이지. 719페이지 에스라 7장 6절서부터 10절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겠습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오셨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심을 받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을 다 받은 자로다. 아다닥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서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 다섯 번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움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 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에 참석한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이 시대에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 영혼이 나태해지고 결국은 침노에, 죄악에, 또 하나님을 떠나는 일에 떠나게 되므로 우리는 할 수 있으면 열심히 기도해야 합니다. 목숨을 내놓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12일서부터 13일 다음 주죠. 이번 주 토요일이 아니라 다음 주에 간증 집회가 있습니다. 어제 우리 버지니아에서 일정을 마치고 또 시카고에 일정을 마치고 우리 집으로 와서 여기에 김성은 목사님이 이제 이쪽 지역에 이제 탈북자 북한 선교에 대한 북한에 대해 간증 집회하기 위하여 오셨어요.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계신데 우리가 12, 13 열심히 홍보하고 전도해서 정말 북한의 실상을 이민자들뿐만 아니라 미국 교회도 알려야 돼요. 미국 사람들에게도 알리고 그래서 국제적으로 막 압력을 넣고 또 탈북민들이나 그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저 북한 그 정권이 악함을 알고 그래서 그 억눌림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또 후원하고 또한 격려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중에 탈북자 중에서 황수안 전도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어제 저도 처음 봤는데 참 당당하게 생기셨더라고요. 아주 아주 차돌배기라고 하잖아요. 차돌. 이 돌도 일반 돌하고 틀려요. 차돌이 있는데 그 차돌은 일반 돌을 딱 깰 수 있는 아주 튼튼한 그렇게 참 이분이 존경스러운 게 뭐냐면 북한에서 아버지 어머니가 굶어서 죽고 막 그 고통스러워서 너무 먹을 것이 없고 배고파서 17살에 탈북을 해서 중국으로 와갖고 우리 김성은 목사님을 만나서 이제 거기는 김성은 목사는 뭐 무조건 성경을 백독을 시킨다. 성경을 이분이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성경을 읽어야 복을 받는다. 삶이 변화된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거야. 다 성경을 백독을 읽고 나더니 네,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자기가 북한으로 들어가야겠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북한에서 굶어 엄마 아버지도 어머니 아버지도 굶어 죽었어요.
자기도 너무 배고파서 살 수 없어서 북한에서 나왔어요. 살기 위해서 나왔는데 아니 북한으로 다시 들어간다. 왜? 무슨 일이 있을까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다 보니까 배고픈 것보다 더 불쌍한 것이, 가난한 것서 입을 것 먹을 것 없는 것보다 더 불쌍한 것이 뭐냐? 복음이 없어서 죽더라. 그게 하나님의 복음이 없기 때문에 저 억압받아도 굶어 죽어도 그냥 거기에 딸고 그게 그 진짜인 줄 알고 거짓의 눈을 속고 거짓의 사랑. 그걸 깨우려면 오직 쌀이 아니라 강냉이가 아니라 복음이더라는 거죠. 그 불 속에 화약을 메고 들어가는 것과 같은 복음을 들고 가. 근데 북한에 자기 고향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렇게 가만도 안 두겠어요. 그냥 북한은 5명당 하나씩 다 감시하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감시하고 자식이 부모를 감시하고 이웃집이 이웃집을 감시하고 서로 못 믿는 거예요. 서로 믿지 못해. 이게 사단이가 하는 짓이죠. 서로 분란을 끌어 서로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전하다가 잡혀서 실컷 얻어맞고 그리고 15년을 감옥 생활을 노동교화소라고 해갖고 이 북한에는 노동교화소는 완전히 아침에 일어나면 조금 하루 하루 견딜 것만 주고, 아니 1년 내내 쉬는 시간도 없고, 그저 조금 자고 계속 땅 파고 흙 날르고 돌 폭파하고 도로 깔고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도망가다가 총살 맞는 15년을 그 일을 그 10년 정도 하니까 풀려나가게 돼요. 도망왔는지 풀려났는지는 말. 그래서 중국으로 다시 넘어왔는데 여러분 그 정도 되면 지긋지긋해서 북한 안 가요. 난 죽어도 못 간다 거기. 아, 이렇게 나온 것이 누구 뜻이요? 하나님 뜻이구나. 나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 뜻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텐데 이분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배워야겠다. 그래서 남한에 오셔서 지금 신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원을 공부하고 자기는 다시 북한에 가야겠다는 거예요.
결혼도 안 했어요. 40 초반인데 결혼도 않고 또 가겠다는 북한. 결혼해야지 않겠다. 북한의 마음을 품고 함께 복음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갈 사람이 없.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깨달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니까 너무 풍성하고, 그래서 자기는 죽어도 다시 북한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여러분 10년 동안 젊어서 어려서 17에 그렇게 배고파서 굶주려서 죽을 정도 살고 싶어서 북한에 왔는데, 북한에서 나왔고 잡혀서 다시 북한에서 10년 동안 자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그 노동교에서 그냥 어마어마한 핍박을 받으면서 하루 종일 뼈가 녹아나는 노동을 하고 다시 탈북을 했는데 또 들어가겠다. 뭐가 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었느냐. 이 사람이 아무리 하라고 해도 할 수 없는 일 아니겠어요? 가라고 해도 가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를 변화시킨 거예요. 주의 성령이 그를 변화시킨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 말씀은 영혼을 살리고 죽은 영혼을 살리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소망이 없는 자를 소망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에스라가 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요. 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능한 거예요. 율법과 규례. 그러니까 율법은 뭐냐면 모세 오경에 대해서 많이 알고, 규례는 지켜야 할 것, 안식일에 어떻게 지켜야 하고, 또한 유월절을 지켜야 하고, 이런 규례와 법들을 다 하는 사람. 저 바벨론에서 이제 포로로 해방돼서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와보니까 성은 다 무너지고 사람들은 다 흐트러지고 병자와 가난한 사람과 그런 그 아름답던 예루살렘이 다 무너지고 병자와 가난한 자와 그런 사람들만 있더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샤론의 꽃이고 백합화인데 이 아름답고 그 화려했던 그 솔로몬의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고 다윗 성전도 다 무너졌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철저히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 그건 어디 가고 그 약속은 다 이렇게 무너졌을까?
백성들은 다 떠나고 포로로 잡히고 고난을 당할까? 왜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에스라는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떠났다. 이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고 이웃에 있는 우상을 섬기고 바벨론에 아니 가나안 땅에 있는 칠부족의 우상들을 다 섬기고 말씀이 없었기에 자기 마음대로 방종하고 살았다. 그래서 이걸 회복할 수 있는 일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쳐야 되겠다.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 배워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들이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 그럴 때 회복됩니다. 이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저기 화려한 건물 있네? 와, 저거 멋있네? 저거 잘 지어졌네? 이렇게 보지만은 조금 더 지혜 있는 사람은 성령의 사람 아내를 본다. 이유를 본다. 다른 사람은 다 예루살렘의 성이 무너진 것 가슴 아파하지만 에스라는 왜 이게 하나님이 왜 떠나셨을까? 왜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했을까? 이렇게 왜 오늘날 경제가 무너질까? 왜 한국에 저렇게 정치가 이상한 걸로 갈까? 왜 그럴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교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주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저 북한이 예루살렘이다. 동양의 예루살렘이다라고 하는 해방전에 그렇게 얘기했지만 왜 공산주의가 들어왔을까? 하나님 말씀이 떠나. 화려했지만 하나님 말씀이 떠나. 하나님의 징계가 오게 된 거죠. 회복되는 길은 뭐냐면 말씀 가운데 돌아야 한다. 말씀을 지켜야 한다. 말씀을 따르는 것이 복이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에게 가르쳤어요. 친히 몸소 가르쳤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불을 내리겠다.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저 바다도 잠잠케 하겠다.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나는 지진으로 모든 사람들 이루겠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래서 귀신을 쫓을 때도 뭘로 쫓았어요? 마귀가 예수님이 40일 금식하고 내려와서 그 배고프고 고통스러운 그 주님에게 마귀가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라. 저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저 높은 산에서 뛰어내리라. 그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할 거다. 뭘로 물리쳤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사느니라. 주 너의 하나님만 경배하라. 말씀으로 다 물리치죠. 말씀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되고, 말씀 안에 있을 때 담대해지고, 말씀 안에 있을 때 우리가 변화되고, 말씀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소망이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 교회가 성경 공부를 시작하는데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도 많아요. 방도 부족하다. 또 어떤 분은 열심히 성경 공부하는 게 너무너무 좋다. 어? 이러지. 우리는 말씀 안에 서야 한다는 거예요. 말씀 안에. 예. 우리가 늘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하루 시작할 때 성경을 보고 하나님 나를 오늘 인도해 주시고 마귀의 유혹이 환난이 있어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
오늘 전도의 날인데 하나님 열심히 복음 전하는데 딴 데 헛된 시간을 헛된 데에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복음 전하는데, 말씀을 전하는데 나에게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 안에 기도할 때 우리 마음에 담대해지는 거예요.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우리 얼마나 귀해요. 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우리 건강하고 이렇게 살아가면서 주의 일을 하는 게 얼마나 귀해냐 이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얼마나 시간을 허비하는 거예요. 테레비에 허비하고 또 그냥 왔다 갔다 헛된 데 가서 허비하고 친구를 만나서 허비하고 이런 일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안에 우리는 아주 가장 귀한 시간을 맞이하고 가장 귀한 시간을 쓰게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이 복음 전하는 데 귀하게 쓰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그 복 있는 자리에 이 복된 말씀을 전하는 그 복된 순간에 그 자리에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런 복음 전하는 데 쓰임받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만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말씀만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말씀만이 우리를 회복시키는 역사가 있사오니 주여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가 말씀 안에 거하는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복음 전하는 사람들에게 하늘 문을 열고 은혜를 주시옵시고 하나님 원수 사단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음 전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우리 주여 주여 부르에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